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은 짜잔! 오늘 뭘 갖고 왔느냐? 예, 서랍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열어서 물건을 넣고 닫을 수 있는 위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심지어 이렇게 이러한 서랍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색이 여러 가지 색이 있는 상자 서랍이죠. 자, 오늘은 색종이 두 장을 준비했는데요. 둘 다 양면 색종입니다. 자, 양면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하시고요. 우선은 빨간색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네모를 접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반대로 네모를 접어주세요. 열어주시고요. 자, 이제는 한쪽을 세모접기 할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도 세모접기. 자, 됐으면 뒤집어 볼까요? 자, 뒤집어서 이제 이쪽과 이쪽을 세모접기를 할 겁니다. 세모접기. 반대쪽도 세모접기. 자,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3등분 접기를 할 거예요. 3등분 접기 하나, 둘, 셋. 3등분 접기를 하는데 3등분 접기 제일 쉬운 방법은 자, 이렇게 Z 모양을 만드는 게 제일 쉬워요. 구겨진 부분을 살짝 펼쳐주시고 Z 모양으로 접어서 살짝 좀 펴주시고 Z 모양을 접어서 3등분 잘 되는지를 확인해 주시는 게 3등분 됐으면 꾹꾹 이렇게 정확히 3등분 됐죠. 네, 반대쪽 또 3등분 접기.
처음에는 좀 어려워요. 근데 연습하다 보면은 이 3등분 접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터득한 부분인데요. 이 3등분 접기가 제일 쉽더라고요. 근데 색종이를 접다 보면은 3등분 접기를 많이 해야 돼요. 나중에 나올 미니카도 이런 3등분 접기가 존재합니다. 그러니 3등분 접기 한 다음에 이제 3등분 접기에서 갈라진 부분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한쪽 열어서 3등분 접기 일직선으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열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어차피 저건 다시 접을 거니까요. 자, 이거 좀 꼬였어요. 다시 한번 나중에 접을 거지만 우선은 미리 한번 접어놓을게요. 그 다음에 또 3등분 접기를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좀 더 어려우니까 이 선 있잖아요. 이 선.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만나는 이 선에다가 3등분 접기를 하면 됩니다. 이러면 3등분이 나와요. 믿어주세요. 진짜 3등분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지금 돌릴게요. 그 부분은 벌써 이 금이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접으면 돼요. 자, 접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안 접힌 부분들을 위쪽으로 접어 드릴게요. 접고요. 반대쪽도 볼까요? 이 부분들을 바깥쪽으로 접어줄게요. 깔끔하게 접기 위해서 접는 거예요. 자, 됐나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빨간색을 이렇게 펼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남아있고 이런 상태에서 이 선이 있어요. 그래서 상자를 많이 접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자, 한 칸, 두 칸을 위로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선 있잖아요. 이 선을 눌러서 얘가 안쪽으로 올라오게끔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넣어서 이 선이 밖으로 올라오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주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한번 더 해볼까요? 상자접기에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에요. 이 두 개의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리고 얘를 안쪽으로 얘 쪽을 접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접어서 얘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는 부분이죠. 어차피 여긴 상자가 나중에 낄 거라서 고정은 안 되셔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 빨간색 부분을 뒤로 이렇게, 빨간색 부분은 뒤로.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존재하는 상자가 만들어졌고요. 우선 이 상태로 킵! 자, 두 번째 색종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색종이에 첫 번째 색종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조금 접어줄게요. 접지 않으면 첫 번째 색종이랑 동일한 크기가 나와요. 그래서 조금은 접어 주셔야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이 두 번째 테이크예요. 두 번째 색종이에. 왜냐면 첫 번째 색종이 접다가, 두 번째 색종이 접다가 제가 화면 밖으로 나와서 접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찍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절대 사기를 치는 건 아닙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각형을 접습니다. 이쪽으로도 사각형을 접습니다.
자, 열어주시고 이번에는 한쪽으로 주황색 쪽으로만 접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셨나요? 이러면 이제 똑같이 3등분 접기를 할 거예요. 이 3등분 접기 하다가 제가 화면 밖으로 나가는 바람에 눈으로 좀 더 자세히 보려고 하다가 결국 다시 접네요. 즉, 아직 안 나갔어요. 오, 또 나갈 뻔했어. 또 나갈 뻔했어. 자, 이렇게 3등분 반대쪽도 이렇게 3등분 접어주시고요. 접었다 하면 맞게끔 바닥에서 꾹꾹 눌러주고요. 어차피 넌 접힐 거야. 안쪽으로 접는 게 어차피 다 안쪽으로 접힐 거예요. 이쪽으로. 자, 반대쪽도 이 선에 따라서 꾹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뒤편이 더 잘 보여요. 뒤편 보면은 X에 여기 점점 보이잖아요. 여기를 중심으로 접어주겠습니다. 어차피 앞으로 옮기긴 해야 돼요. 근데 더 잘 보이는 쪽을 접어야 좀 더 편하게 접을 수 있죠. 반대쪽으로.
꾹꾹 눌러주십니다. 3등분이 완성이 됐고요. 자, 뒤집어서 안쪽으로 한 번만 더 접어줄게요. 안쪽으로. 아까 그 선 그대로 안쪽으로 접는 거예요. 별거 없어요. 근데 눈에서 멀어지는 쪽은 접기가 쉽지가 않아요. 야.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거 살펴보세요. 어디가 양쪽으로 접힌 거. 자, 양쪽으로 접힌 부분을 펼쳐주시고요. 네, 다 펼칠게요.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쪽을 제가 그걸 만들 건데, 그러면 다 접힌 부분은 이런 형식으로 모양을 놔주시고요. 예, 제가 이쪽을 보게끔 만든 다음에 얘를 두 칸 접기를 합니다. 두 칸 접기. 이렇게. 그 다음에 이상 갖고 한 칸 접기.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를 이 선을 이 선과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 꼭대기가 이 꼭대기랑 마주치는 그 선인데요. 접어주세요. 접으셨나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좀 맞아야 되는데 틀렸으면 한 번 더 조정을 해주시고요. 원래대로면 얘 맞는 게 아니라 이 선과 이 선이 딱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맞았나요? 네. 그러면 이 삼각형을 펼쳐서 안쪽으로 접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안 보이도록 이렇게 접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셨죠? 자, 여기서 이제 좀 어렵게 들어갈 거예요. 이 삼각형 보이시죠? 이 삼각형의 이 선, 이 선이 이 큰 선, 이 큰 선이랑 일직선이 되게, 일직선이 되게 한 다음에 눌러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잘 맞추셔야 돼요.
자, 눌러주시고 한번 세워볼까요? 세워봤을 때 일직선이 되는지. 자, 반대편도 여기서 이 선이 이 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일직선이 됐으면 나머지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양쪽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손잡이를 이 선에 이 선이 반듯해지기를 이렇게 올라오게끔 접습니다. 결국 얘가 손잡이가 되는 부분이죠. 다시 펼쳐서 얘는 접은 다음에 얘랑 얘랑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자, 한쪽 볼까요? 이쪽 접어서 똑같이 이쪽 접어서 이 삼각형을 올려준 다음에 반대편 여기도 이 선을 접어서 네, 이제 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돌려서 눌러서 내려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접었으니까 꾹꾹 눌러주셔야겠죠. 잘 접평. 반대편도 똑같이 이 선을 접어서 이쪽은 똑같이, 자, 이쪽 선도 이 선을 접고 그 다음에 이 선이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얘랑 얘랑 일직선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말아주시면 돼요. 상자를 많이 접어보신 분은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넣어볼까요? 짠! 상자에 들어갑니까? 자, 들어갔습니다. 짠, 짠, 짠. 상자 완성! 빼고 넣고, 빼고 넣고. 상자가 분리된 상자네요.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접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